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개승자 청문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개그맨들 선서해 주세요.
선서! 우리 개그맨들은 개승자 프로그램에 최선을 다해서 국민들에게 큰 웃음을 줄 것을 선서합니다. 선서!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어, 에스비에스에서 십오 년 동안 맹활약을 하고 지금 현재 코미디 빅리그에서도 활약을 하고 있는 개그맨 남호연입니다.
본인 어필을 갑자기 하는 거예요.
예, 본인이 잘 나간다고. 예.
조용하세요!
네.
자, 아, 먼저 오늘 또 저 또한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 관객분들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일단 감사드립니다. 네. 어, 다들 이렇게 우리 증인 세 분들도 감회가 새로우실 텐데 개승자라는 우리 개그 프로그램이 만들어진 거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워낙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불구하고 우리 인기 개그맨 분들이 이렇게 개승자 검증 청문회에 나와주셨습니다.
저희는 별로 안 바쁩니다.
네.
네. 예, 박성광 씨랑 조금 바쁘.
조용하세요. 안 바쁜 게 자랑이야?
팩트를 말씀드린 겁니다.
아니, 화를, 왜 화를 내요?
박성광 씨, 자세 고쳐 앉으세요.
네. 저 잘 앉아있는데 뭘, 뭘, 뭘,
건방 떨지 마, 자세 고쳐 앉으세요.
어떻게 더 고쳐 앉아요?
인기 예전만 못해요.
아, 그 얘기. 아, 왜 웃어요?
거품이었잖아!
아니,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까, 지금?
다 인정하잖아 지금 여기 사람들도.
공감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렇지.
겸손하세요.
아니, 왜, 가, 왜 이렇게 막 하시는 거예요? 아니.
죄송한데 무슨 자격으로 저희를 뭐 이렇게 평가하시고 뭐 청문회 하시는 겁니까?
개그위원입니다. 예의를 지키세요. 지금 청문회 자리입니다.
아, 예, 예.
당신들이 지금 개승자에서 지금 맞는 사람들이 지금 검증하는 자리예요.
너무, 너무 네. 혼란스러워가지고.
자, 아, 먼저 박성광 증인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창피해. 아.
우리 박성광 증인은 데뷔 몇 년 차시죠?
십오 년 차입니다.
참 오래도 해드셨어요. 저 박성광 씨는 또 꼴에 또 십오 년 동안 코너들을 많이 하셨어요. 또 그 속에 또 숱한 유행어들이 있는데 어떤 거 하셨죠?
예, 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만 보여주세요. 그럼 우리 관객분들 오시니까 또 추억의 그거 있잖아요. 또 어줍지 않은 거 한번 보여주세요. 뭐가 있어요?
뭐 어떤 거를 뭐.
하나만 보여주세요. 왜 이렇게 건방을 떨어요?
아니, 건방을 떠는 게.
하나만 보여주면 되지 무슨.
대표적인 거 해요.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아. 네.
예전 같지 않죠? 그 다음은요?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그 다음은요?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내가 바로 시청률 제왕 박 대표야! 네.
뭐 이건 좀 아신다.
그 다음은요?
오키, 오키, 오키나와!
이게 현실입니다.
아, 뭐야, 시켜놓고. 아니, 아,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박성광 씨, 아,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아니, 좀 제대로의 대본에 그런 게 있지 않, 진짜.
자, 박성광 씨.
예.
박성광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당황스럽네요. 네. 예.
본인 개그가 다 똑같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네?
누가 뒤에서 크게 웃는 거야 이거?
성주 형님 엄청 크게 웃으시는데요.
본인 개그가 다 똑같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다릅니다. 대사 다르고 뭐가.
뭐가 달라? 일 등만 기억하는 박 대표야! 오키 오키 오키야! 웅변학원이야! 이렇게 소리만 지르고 말이야.
원톤이긴 해. 어. 아, 뭐야?
자, 아, 그래도 아, 우리 박성광 씨가 팀장으로서 또 계승자를 위해서 준비하신 개그가 있다고요?
형이 불렀잖아, 형이.
뭐 하기만 하면 여기 계신 분들 아주 빵빵 터지고 뭐 광고를 싹 쓸어버리겠다고, 예, 무조건 따놓은 당상이라고. 바로 그 개그 뭡니까? 여, 여러분들 배꼽 샵 준비하십시오. 데뷔 십오 년차 박성광 씨입니다. 우리 박성광 씨가 이것만 하면 오늘 회심의 카드라고, 네, 준비하셨죠?
어, 제가 한 준비했다고 했나요?
뭡니까?
그거에 나쁘지 않아요. 그거.
여러분 두 눈 똑똑히 뜨고 지켜보세요.
와, 네. 오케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아, 대단합니다. 이거 대단합니다. 이걸 여기서 보다니요.
아, 기대치 너무 올라간다. 큰일 났다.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이걸 여기서 보다니요.
네, 제가 새벽에 카톡으로 남겼던 건데 하겠습니다.
네.
이게 무안할 때, 무안할 때 쓰는 유행어로 제가 생각한 건데, 무안! 전남 무안! 무안! 전남 무안!
제가 보기에는 박성광 씨는 이 프로그램이랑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취소하겠습니다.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빨리 하루빨리 후배들에게 자리를 양보하시는 게, 네,
아, 잠깐만. 아, 이거, 이거는, 아, 예.
진짜, 진짜 무안하네요.
좋습니다.
아.
네.
제가 하려고 했던 거 아니었는데, 어쨌든 새벽에 제가 생각했던 네.
자, 다음 우리 이상훈 증인.
겁니다. 예.
네.
이상훈 씨는 우리 데뷔 몇 년 차시죠?
아, 저도 이제 한 십 년 됐습니다.
아, 예, 뭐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이상훈 씨는 하나도 변함없이 줄곧 낮은 인지도로 지금껏 잘 버텨오셨습니다.
버티다니요. 뭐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뭐 암암리에 활동하고 있어요. 예.
암암리요.
예.
박성광 씨, 그 동료가 한데 왜 비웃고 그래요?
네. 제가요?
예?
아니, 죄송합니다.
당신 결혼도 안 했으면 동상이몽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그것 때문에 결혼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어떻게든 신나가지고 말이야.
<laughs> 야, 대본대로 하나도 안 하네.
어차피
와, 진짜.
야, 이 도라이야?
한 번, 한 번이야?
진짜.
야! 야, 이 개그 좀 살리라고 왔더니 지 맘대로 가졌네.
상관없어, 어차피
야!
다음 주에 코빅 녹화야?
아니, 뭐라는 거야?
결이, 결이 하나도 안 맞잖아. 이거 어떡하...
아, 이런 걸 왜 짠 거야, 이거를, 개그를.
자리에 앉, 박성광 씨.
와, 나 미쳐버리겠네.
방, 입 잊어버려요.
와! 잠시만요!
이거 안 돼?
박성광 씨.
아니, 야, 이런 건, 아, 이런 걸
어차피 내 무대 아니에요.
없습니다!
왜 짠 거예요, 이 주 동안.
앉으세요. 박성광 씨 앉으세요.
저 죄송한데 너무, 너무 웃찾사식 개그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개그위원입니다.
아닙니까?
웃찾사 시키가 아닙니까, 이거, 예?
개그위원입니다. 뭔 상관이야? 자리에 앉으세요. 자, 다시.
오, 야, 이제, 와.
너무 흥분했는데, 쟤?
어, 그래도 우리 이상훈 씨가 또 십 년 동안 그래도 꼴에 어줍지 않게 개콘에서 뭘 좀 하셨어요? 그, 그게 뭐죠?
와, 어, 땀나.
보글보글인가요?
디글리글이요.
지글지글이요?
아니요, 디, 니글리글이요.
쭈글쭈글?
쭈글쭈글까지 갑니까?
들었잖아요, 들었잖아요, 니글니글이라고!
니글니글이요.
가글가글?
<laughs> 아, 니글니글.
뭐죠?
그래, 그래도.
아, 니글니글. 그래도 오늘 오랜만에 또 관객분들 오셨는데 한번 보여주시죠, 그거.
아, 예.
예.
아.
어, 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네요.
아, 또 정장 입고 하니까 좀 그러네. 네, 음악 주시면 해보겠습니다.
음악 없어요?
아, 음악 없이.
무슨 음악을 찾고 있어, 지금?
야, 이게 무슨 코너냐, 야, 지 맘대로 할 거면 왜 행위를 한 거야, 이거?
몰라. 뭐요? 입죠? <laughs> 조용하세요.
와, 나 너무 당황스러워. 이게 요즘 개그인가?
자, 이상훈 씨 보여주세요.
너무 리얼인데, 이거는. 네, 아, 해보겠습니다.
와.
아, 보여드릴게요. 타! 딴딴딴딴딴 니글니글니글. 와!
앉으세요! 어디 지금 새로운 어, 개그 프로그램에 더러운 몸뚱아리를 <laughs> 쉬는 동안 뭐 하셨죠?
아니, 뭐, 쉰 적은 없고, 저는 진짜 꾸준한 방송 활동을 했습니다. 뭐, 아침 방송도 지금 육 년째 하고 있고, 그, 저기, 그리고 교육 방송에서 영어 하는 프로그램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거기서 혹시 엠씨를 하시나요?
네, 영어 배우는 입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개그나 배워요! 거기서 뭐 주접다 이게 영어나 배우고 있어.
아, 왜 무한, 너무 무한하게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너무.
무한하게! 무한! 전담 무한!
야, 큰일 났다. <laughs> 죄송합니다.
박성광 씨,
예, 어, 저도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네.
이런 거 받아주지 마세요. 버릇 나빠집니다.
와, 큰일 났다.
어떻게, 예.
자, 우리 이상훈 증인. 너튜브에서 지금 현재 장난감 장사한다고요?
장사, <laughs> 잠시만요. 장사하는 게 아니고요. 아,
네.
아, 또 뭉,
이거는 어른들이 보는, 아, 이거 제가 갖고 왔는데, 그래서 이거는 저기 피규어라고 이런 것들, 아,
네. 뭡니까? 오.
예.
리뷰하고 이제 보여드리고 설명하고.
예, 그런 거.
아니, 우리 성주 형님 아들, 우리 민국이도 제 채널 열혈 구독자입니다.
음. 어. 딱 보기에도 좀 고가 같은데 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
네네. 요게 이제 조금 비쌉니다. 한 사십사만 원대.
오.
예.
그럼 현재 지금 본인 회당 출연료보다 더 비싼 거를
잠시만. 출연료 오분 하겠습니까?
야, 그런
예, 갖고
잠시만요.
얘기, 아,
와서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뭐가 너무합니까?
예? 무한한 거 아닐까요? 무한하지 않을까요?
하지마, 형, 하지마.
무한하지 않을까요?
하지마.
무한! 전담 무한!
한 명을 안 따!
이 정도 하자, 좀. 아.
한 명을 안 따는데 그걸 계속 밀고 말이야. 어떻게 그 자리까지 간 거야? 어?
예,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한 것 같아요?
근데 너무하시, 너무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너무한 것 같습니까? 이게 현실입니다. 저도 약간 하면서 너무하다고 생각했는데 저도 하면서 약간 내가 좀 너무한가 했는데 여러분들이 공감을 해주고 있어요.
너무 죄송한데, 너무하지 않아요?
왜 이렇게 좋아하시지?
이게 현실입니다. 예? 다음 증인 질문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누구시죠?
아니, 그, 웃으시면 안 되고, 저는 그 개그맨 양선일입니다.
아, 예.
개그맨 양선일이고, 여기 팀원이고요.
네. 네, 아, 팀원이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박성광 씨가 있는데 저랑 동기.
어.
아, 보니까 우리 양선일 씨 동기들이 화려하네요.
아, 화려합니다.
예, 황금 기수들인데 동기들이 누구 있죠?
네네. 일단 박성광 씨, 근데 김원효 씨, 박영진, 김준현, 장도연, 허경환, 그리고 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오, 음, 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거기 왜 꼈죠?
아니, 낀 게 아니라, 아니 여러분 낀 게 아니라, 아니 아니요.
거기 어떻게 들어가셨는지.
저도 시험을 보고 개그맨이 된 거예요.
금품을 제공했나요?
아니, 금품을 제공한 게 아니라 시험을 봤어요.
와, 이-
아, 그때 당시 케이비에스 뺑뺑이였나요?
아, 개그맨 시험 뺑뺑이가 어딨어요. 저도 시험을 보고.
와, 작정을 했네요. 아,
자, 우리 그래도 양선일 씨는 개콘에서 꽤 많은 코너를 하셨군요.
네네. 네네네. 대박 코너 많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이거는 저 용감한 녀석들이라고 예전에 또 어줍지 않게 좀 뜬 코너가 있죠.
아, 네네.
무슨 소리야, 대박 난
여기서
대박난 코너인데.
건데.
양선일 씨 무슨 역할을 했어요?
저기 보시면 박성광 씨 옆에.
제 가운데 제가 박, 예, 박성광
아, 박성광 씨 옆에.
네, 박성광 씨 옆에.
옆에.
자, 다음은 어, 발레리노 이 코너도.
발레리노 이것도 대박이었죠.
이, 여기서 무슨 역할을 하셨습니까?
저 박성광 씨 옆에 제가 했습니다.
아, 이분?
형 발레리노 했었어?
어, 나 옆에.
아, 아, 다음은 시청률의 제왕.
어, 시청자 이것도 대박이었어.
여기서 뭐 하셨어요?
저 박성광 씨 옆에 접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
양선일 씨는 개그맨입니까? 노예입니까?
아니, 노예가 아니라, 노예가 어딨어, 노예가.
아니, 뭐, 아니, 아, 오해 안 했어요.
노예가
노예라니.
아니,
아니고.
야, 이 정신 나가요, 막 그렇게.
본인이 쉴 생각을 해야지 말이야. 자, 그래도 어, 오랜만에 우리 또 개승자라는 프로그램 더 잘 되길 바라면서
잘 되길 바라는 게 맞아요, 지금 지금. 예?
잘 되길 바랍니다.
진짜 코빅에서 진짜 와.
개그맨 어, 한 명으로서.
아.
예.
자, 우리 최선을 다해서 우리 또 열심히 하겠다는 각오 우리 대표로 박성광 팀장이 부탁드릴게요.
네.
아, 어쨌든 아, 저는 이런 말 하고 싶었어요. 아, 딱 왔는데 우리 관객분들이 거의 이 년 만에 만났는데 아, 이게 어, 아, 아, 약간 눈물이 약간 어, 나려고 너무 감동이었어요.
음, 네, 괜찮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그래서 어, 저 뭐 드릴 건 없고 그래가지고 요걸 여러분께
형, 형 미친 거 아니야?
아, 잠시만요.
뭐, 이거 뭐하러?
네, 참가번호 일 번 박성광 팀의 개승자 청문회였습니다.